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역대하 십이 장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은 애굽입니다. 우리가 십일 장을 강성으로 보았지 않습니까? 르호보암이 열다섯 개 성을 쌓고 아주 강성했습니다. 이 강성함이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필요하지, 사람이 아무리 성을 쌓고 강성해진다도 하나님을 떠나면요, 이 약해진다는 이야기예요. 애굽이 쳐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견고했잖아요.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이게 문제입니다. 사람이 좀 좋아지고 강해진다면 버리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이 본을 받은지라, 이 본 받은지라, 이 참 이렇게 강성하고 할 때 잘 될 때 더 잘해야 되고요, 참 어려울 때 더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 르호보암이 항상 역사는 우리에게 거울로 보여주는 것이지요. 어, 이렇게 하면서 십이 절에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떠나니까 범죄하게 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오 년이면 르호보암이 별로 몇 년 동안 뭐 계속해서 지속하지는 못한 거예요. 애굽 왕 시삭이요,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습니다. 그가 근데 이 시삭이 그의 병기가요 천이백 대요. 천이백 대. 이야, 대단합니다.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어, 온 어, 곧 리비아와 숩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그 주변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군인이 르호보암을 쳐들어온 겁니다. 강성할 때 좋았는데 쳐들어오니까. 그래서 시삭이 사절에 대단하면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랬거든요. 여러분, 시삭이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았던데 이게 이제 요렇게 지나갑니다만 우리가 앞에서 견고한 성읍들을 여기 열다섯 개 성읍을 봤잖아요. 이런 성읍들을 다 빼앗았다는 거예요. 이런 성읍들을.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르는 겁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참 뭐 그러니까 이 각 성에 자기 아들들도 다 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근데 그거 다 빼앗긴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 절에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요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막 도망을 온 거예요, 일로 <laughs> 예루살렘으로. 그러니까 선지자 스마야가 서서 하지마 하는 스마야가 르호보암 방백들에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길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든지요, 어, 우리가 너희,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린다 그랬는데요. 이것은 무슨 표현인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함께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알지 못하고 살면요, 어, 사단이 에, 공격하는 거예요. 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더 풍성한 삶을 얻게 하려 왔고, 사단이 온 것은, 마귀가 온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기 위해서 그렇게 온 겁니다. 도적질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 도적질 당한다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면 마귀에게 도적질 당한다, 이 뜻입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이 말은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어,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영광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이 없으면요, 마귀가, 사단이 우리를 조롱해가지고 우리를 버린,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그러니 마치 이게 우리의 겉으로 볼 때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구나 하는 이런 모습이 보이도록 그렇게 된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어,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린다. 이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땅을 살 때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안에 있는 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십이 장 육 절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방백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이게 중요합니다. 빨리 그 이제 타락했다가도요, 빨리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께 돌아와 가지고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실수했습니다. 이러고 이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칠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겸비함을, 여호와께서 그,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이거요, 하나님 늘 보십니다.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를 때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참 기뻐하고 감격해하고 우리를 보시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얼마나 하나님 기쁨이 됩니까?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보세요. 당장 마음을 바꾸잖아요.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조금 구원한대요. 나를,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럼 조금 구원한다면 아직 이 사람들이 완전하게 하나님께 돌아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전하게 돌아오면 하나님도 완전하게 돌아오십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죠. 팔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이 세상을 섬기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너희가 깨닫게 하길, 하길, 깨닫기를 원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구 절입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요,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이야, 아깝지요. 얼마나 왕궁의 보물 많았습니까? 솔로몬의 그 왕궁이 어마어마했는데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요, 다 빼앗아간 거예요. 에이, 그 많은 금들요, 다 빼앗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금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느냐. 십 절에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아, 놋방패, 금방패에 있다가 놋방패로 바뀐 거예요. 그만 부강하던 게 축 처진 겁니다. 뭐 다 빼앗긴 겁니다. 참 애굽이 이거 빼앗아 가가지고 뭐 거대한 나라가 된 거죠. 이, 예, 그래서 십일 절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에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그러니까 이 경호하는 사람이 이제 여호와의 전에 갈 때마다 거기 가서 경호를 하고 다시 들고 오고, 이제 이게 금방패 들고 다녔는데 이제는 놋방패 들고 다닌다. 여러분, 도적이 누구 어느 집을 공략하려고 합니까? 부잣집이다 싶으면 공략하지 않습니까? 가난한 집은요, 뭐 도적이 문 열어놔도 안 들어옵니다. 지금 이 귀신 마귀가요, 우리를 도적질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꾸 우리를 침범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단속 잘해야 돼요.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문단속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요, 딱 문지기로 세워야 됩니다. <laughs> 하나님을 문지기로 세운다는 게 이상한데 그 의미를 아시겠죠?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으면요, 완전히 믿으면 이런 일이 없는데, 이제 애굽 시삭이가 모든 것 다 뺏기는 르호보암 보십시오. 강성하면 뭐합니까? 성을 세우면 뭐합니까? 그게 다 무너지는데. 십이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겸비했어요. 어, 유다의 선한 일도 어, 있었으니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켜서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음, 이렇게 그래도 르호보암이 그래도 하나님께 스스로 겸비한 면이 있어서 어, 다 멸하지는 않았다. 어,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 왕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 예루살렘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 택하여 그 이름을 두신 성에서 칠십 년 동안, 아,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었더라 그랬거든요. 이 암몬 여인이라는 말은, 암몬은 어, 그 지도를 한번 더 볼게요. 암몬 여인이었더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암몬 여인이 여기 있거든요. 암몬은요, 가증한 밀곰 몰렉을 쫓은 그런 대표적인 어, 나라입니다. 암몬, 모압, 에돔, 이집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암몬 여인이었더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아, 르호보암의 그 흐르는 그 이제 부모로부터 흐르는 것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들이 있었다 이런 표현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자, 십사 절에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뭐 어떻게 했다고요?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여러분, 하나, 요거, 요거 중요한 말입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해야 되는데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보고 악이라 그래요. 악이라. 에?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이 굳게 돼야 이걸 선이라 그럽니다. 우리는 선악을요, 어떤 도덕적인 것들로 자꾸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에요, 그게. 에? 그게 아니고 여호와를 에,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는 게 선이고 굳게 하지 않으면 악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어, 십이 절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었냐. 우리는 항상 전쟁 속에 사는데 이렇게 이제 르호보암의 그 일들이 다 기록이 됐다 그랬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우리, 우리가 하는 모든 거 다 기록되고 하는 기억을 잊지 않으시고 하시죠. 십육 절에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제 아비야 이야기가 그 다음부터 나올 텐데, 어, 이제 아비야는 뭐 십삼 장 한 장에 나옵니다만은, 어, 이제 르호보암이 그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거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누구나요, 어, 이제 그 눕는 일이 있을 겁니다. 인생이 짧습니다. 인생이 긴 것 같아도 퍼뜩합니다. 퍼뜩, 진짜 퍼뜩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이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고 정체성이 없으면 인생 무상이 되는 거죠. 인생 무상으로 살면 안 돼요. 우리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고, 어, 빨리 지나가지만은 눕는 일이 곧 오겠습니다만은 우리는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능력 속에 에, 담대하게 주의 복음 전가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꼭 기억합시다. 어, 이 르호보암은요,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했다. 이게 주제입니다. 예? 그래서 애굽에서 시삭이 올라와서 뭐 다 빼앗아가고요. 금방패 있던 거 다 빼앗아가고 뭐 그 어마어마한 거 다 빼앗아가고 금이 없으니까 놋으로 방패 만들고 뭐 이렇게, 예, 격이 떨어지는, 여러분 하나님 잘 섬기면 뭐 좀 뭐가 격이 떨어지는 것처럼 거꾸로 생각하는데요. 아닙니다. 하나님 잘 하나님만 붙잡으면 부르짖어 하나님만 붙잡고요. 주여 내가 하나님만 붙잡겠습니다. 이게요 우리에게 철저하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면 사람들이 힘을 얻고 명랑해지고 어, 밝아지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